지금 천단공원이라는 데를 왔는데, 원래는 그 천안문 광장 거기를 가려고 했는데 거기는 하루 전에 예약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못 가고 그 근처에 있는데 이제 어디 갈까 찾아, 찾아보다가 천단공원이라는 데가 있어서 한번 와봤어. 여기가 그 명나라랑 청나라 때 제사를 지내던 곳이래요. 사람들이 그렇게 뭐 많은 것 같진 않은데, 중국은 엄청 넓잖아요, 땅이. 그러니까 뭐 이런 공원 같은 걸 하나 만들어도 좀 스케일이 좀 다른 것 같아. 크고 넓고 진짜 그게 확실한 것 같아. 그냥 막 어중간한 뭐 그런 사이즈는 없는 것 같아. 아, 진짜 평화롭다. 약간 그 신주쿠 고엔 느낌도 나면서 나무도 막 한 몇백 년 된 것 같은데, 진짜 한 몇백 년 되지 않았을까? 나무가 육백이십 년 됐다라는 것 같은데? 육백이십 년? 그러니까 저 정도의 나무가, 아까 봤던 나무가 육백이십 년 정도면 옆에 있는 나무들도 다 그, 그 정도 됐다라는 말 아니야. 그러니까 명나라 때 심어서 지금까지 한 육백이십 년 됐다고 하네요. 나무 높이도 한 구 점 사 미터 정도 되고 둘레가 한 사백칠 센티미터. 뭐 이런 나무들도 다 그 정도 됐을 거 아니야. 뭔가 되게 웅장하다. 저거 그냥 딱 하나만 봐도, 사진으로 봤을 때 그냥 그 정자로 된 뭐 그런 거를 알았는데 아니네, 그냥 건물이었네. 밑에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사람이 많이 없나 했는데 여기 다 모여 계셨구나. 와, 저거 뭐냐, 코스프레. 여기 코스프레 복장으로 오기 좀 힘든 장소인 것 같은데, 이거 코스프레가 아닌가?
약간 조금 저기 그 일본의 아키하바라 그쪽 가면은 있는 스타일인데, 저거를 가까이서 본 느낌이랑 저 두 번째에서 본 느낌이랑 밑에서 보는 느낌이 다 조금씩 다 다른가 봐요.
他说要一起拍照吗？
응? 어? 어, 어. <laughs> 아니, 같이 사진 <laughs> 찍자고. 청나라 미녀래. 청나라 미녀분이랑. 어, 어떻게 들어왔어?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우, 씨. 잠깐. 어, 오케이. 아, 너, 너 대단한 아이였구나. 여기 와.
你是哪个国家的呀？请问你，先问他是哪个？
음.
你是哪个国家的？
漂亮. 어?
你是哪个国家的呀？
아, 我是韩国人.
韩国人啊。
응, 응, 오케이. 갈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 밑에서 한번 찍고, 그 위에 일 층에서 한번 찍고, 그 위에 이 층에서 한번 찍고, 여기서 찍고, 저기서 찍고. 그게 이게 순서인가 보다.
像你这个小，哎呀，哎呀，美呀美呀！
여기는 친구들이랑 같이 와야 되는구나. 아이고.
我就疯狂干了啊！
아, 근데 담배 냄새가 너무 난다. 어, 담배 피나 보다. 아, 저기서 담배 피는구나, 저 여자가. 되게 미녀분이신데 담배를 이렇게 펴. 이렇게. 반전이다.
你相机是没电了。
嗯，对，
啊，我相机拍可好看哦。
就是会比较有质感一点。
저렇게 하면 애가 말을 안 들을 수가 없지. 뭐 세 명에서 한 명을 저렇게 갈구냐, 애기를.
给你拍张。是哪走？
从这儿走，就是直接下去就是。
在哪？
엄마가 진짜 힘들겠다. 짐을 저렇게 들-, 들고 애까지 봐야 되니까.
学不会了，学完都五点半了。
이 안에서 제사를 지냈었나 봐요. 지금 여기는 다 본 것 같은데? 한 바퀴 다 돌았거든요? 내려가도 되겠다. 제가 방금 뭘 봤냐면 사진 찍으려고 이렇게 그 손을 들었는데, 어, 그 중국 분들은 그쪽에 왁싱을 안 하시나? 어, 어, 봤네. 신기하네. 저 위에 아까 올라갔던 그 천단공원? 거기서 이제 내려온 지 제가 생각, 어림잡아 생각하면은 한 1시간 정도 된 것 같거든요? 근데 아직도 여기 밑에 그 공원이에요. 출구를 못 찾겠어. 그러니까 사람들 가는 대로 다 따라가고는 있는데 진짜 개넓습니다. 와, 저기 쭉 가면은 나가는 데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아니 지도 보면서 아, 다 내려왔다. 와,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대로 그냥 쭉 안 내려오고 그 옆으로 막 이렇게 돌아서 나왔나 봐요. 그러니까 좀 오래 걸린 것 같아. 덕분에 이제 좀, 좀 힐링을 좀 했어. 여기 숙소 근처에 왔는데 좀 맛있어 보여서 일단 들어갈게. 아, 배가 고파갖고 밥을 먹고 들어가야겠다. 你好.
你好，嗯，在这儿吃， 在这儿吃。
아, 아, 먹고. 닭? 무슨 뭐 덮밥 같아요. 이게 십구 위안 정도? 어, 이거 뭐야? 인삼. 아.
오늘은 빨리 들어가서 좀 쉬다가 좀 이따 또 베이징이 워낙 커서 뭘 많이 못하긴 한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잘 있다가 다른 도시로 갑니다. 음.